자, 시월 십삼일 화요일 저녁에 펼쳐지는 라이벌 매치 일 경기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시 테란의 노선생님, 일곱 시 프로토스 권팀장님. 지난 라이벌 매치에서 일방적으로 밀리는 스코어가 나왔기 때문에 권팀장님이 어떤, 음, 무기를 갈고 닦아왔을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근데 노 선생님은 그 지난 라이벌, 라이벌 매치가 굉장히 안정적인 빌드를 이용하면서 탄탄한 운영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빌드를 기반으로 해서 좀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전체적인 운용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pylon 서치가 아닙니다. 권팀장님. 녹방 중입니다. 어, 이분은 게이트 서치를 하네요. 사실은 게이트 서치가 정석이 맞습니다. 그, 어, 프로급에서는 pylon 서치는 오히려 자원을 채취하는 데 있어서 손해이기 때문에 게이트 서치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어, 항상 뭐 저, 저도 그렇고 어떤 이 라이벌 매치 정도 급에서는 오히려 pylon 서치를 하면서 어, 운 좋게 one search가 되면은 가스러시를 할 수 있고, 아니면 two search나 마지막 서치가 간다면은 테란의 위치를 좀 더 빨리 파악하면서, 어, 나의 빌드를 좀 맞춰갈 수 있는 그런, 음, 이유 때문에 pylon 서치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게이트 서치 출발입니다. 자, 요 probe가, 예, 가로로 가네요. 두 번째로 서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어 바로 올려주면서 가스 채취까지 아주 안정적입니다. 자, 권 팀장님은 일꾼이 나오는 걸 확인해서 이 정도 타이밍이면은 테란이 한시에 있다는 거를 확신할 수 있겠죠. 자, 바로 당도했습니다. 자, 팩토리 지어주면서 어, 뭐 pylon rush라도 하나요? 그건 아니군요.
아, pylon 이 위치 좋습니다. 어, 자, pylon 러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마린이, 어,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pylon을 두 개씩이나 지으면서 지금 사, 사업이 안 되고 있거든요. 자, 완성까지 시켜버렸습니다. 어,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테란이 좋은 것 같거든요. 사업, 뭐 일단은 테란이 자원 채취가 완전히 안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일단 요미네란 채취가 되고 있고, 오히려 이 pylon 두 개가 동시에 깨지면서 또 프로토스가 인구수 제한이라든가 이런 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자, 앞으로 다시 올라옵니다. 자, 어, 일꾼은 바로바로, 어, 일을 시켜줘야 되고, 이 probe가 빠져나온 거를 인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테란이. 아, 자, 인지했네요. 음, 어, 마린을 근데 다섯 개나 뽑으면서 마린의 수는 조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노 선생님이 하시던 팩더블의 타이밍은 조금 늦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로보틱스. 자, 노 선생님의 판단 어떻게 될지. 일단은 투탱크까지, 어, 자, 이렇게 진출을 하네요. 사업이 늦는데, 아, 아, 그래도 근데 도착할 때쯤이면은 완성을 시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테란이 그 다음 지금, 어, 빌드라든가 추가 팩토리라든가 지금 보여주지는 않고 있거든요. 자, 사업은 아직 안 됐고, 옵저버입니다. 어우, 마린을 추가적으로 더 생산하면서, 아, 옵저버 판단이 나오는 바람에, 어, 자, 탱크 딸려 들어가면 안 되죠. 예. 아, 옵, one gate 지금 옵저버 이후에 멀티인데, 어, 이것도 비효율적입니다. 아, 선리버가 좀 생겼어야 되는데, 자, 이거 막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도 추가 지금 병력은 생산이 안 되고 있거든요. 어, 자, probe로.
자, 컨트롤. 어. 아! 마린을 내어주면서 dragoon을 잡는 거는 굉장히 손해 두 개째에. 아, 큰일 났네요. 여기서 이 dragoon이 마지막 한 기가 너무 험하게 잡혔습니다. 이거 와, 큰일 났네요. 이거 막기가 쉽... 어, 자, 그렇죠. 언덕에서 최대한 막아야 됩니다. 언덕에서 올라오면 안 됩니다. 올라오면. 아, 그냥 올라가나요? 탱크가 올라가면서 쏴야 됩니다. 프로토스 dragoon 일꾼 나왔어야 되는데, 어, 자, 그래도 지금 언덕 데미지를 받으면서 데미지를 좀 많이 상쇄를 시켰거든. 아, 자, 에너지 없는 dragoon 먼저 점사. 아, mine up이 됐네요. 게이트웨이 장악당하면 안 됩니다. vulture가 당도를 했기 때문에. 아, 오, 그래도. 아, 일꾼으로 탱크를 감싸는데, 아, 일꾼 손해가 막심하죠. 아, 찍어주는 플레이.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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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오, 좋습니다. 어, 그렇죠. 동시 두 대. 오! 하지만 일꾼이 너무 많이 상했기 때문에, 아, 여섯 마리. 지금 셔틀은 찍혔나요? 이거는 한 방을 역전밖에 없는데, 아, 마인, 마인이 박혔네요. Mine, mine, mine. 아! 와, 마인으로 추가타 피해 안 주면서 이걸로 경기를 끝내야 되거든요. 아, 테란은, 아, 이거 팩토리를 armory만 지으면 훨씬 수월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판단입니다. 이게 셔틀이 뽑혀져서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테란이 조금 당할 수가 있거든요. 엔지니어링 베이 맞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은 좋지 않은 판단인데 그래도 셔틀이 안 찍힌 것 같거든요. 아, 지금 프로토스 권팀장님이 할 수 있는 거는 probe 생산밖에 안 됩니다. Observatory를 지었지만 급한 마음에 리버를 먼저 찍으면서 observer가 없거든요. 지금 마인을 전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셔틀만 막자. 어, 셔틀이 나왔는데 너무 늦었죠. 이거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내리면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마린을 더 뽑았네요. 아, 요건 좀 아쉽네요. 이거는 리버를 봤으면은 그냥 armory 짓고 팩토리 하나 더 늘리면은 그냥 막는 건데, 그래도 지금 프로토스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 어, 좀 아쉽네요. 이거 이제 영원 싣고 가야 됩니다, 권 팀장님은.
자, 이 부분이 지금 유일하게 뚫려있는 부분인데, 어우, 건물이 안 떠있는 바람에, 어어. 자, 이 부분이 터렛이 안 지어졌는데, 어, 마린으로 커버가 될 뻔했는데 그건 아니네요. 어, 아케이드 하나요? 아, 그건 아니네요. 아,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너무, 어어, 오, 영혼 실어야 됩니다. 이거 컨트롤. 아, 태워야 됩니다. 태워야 됩니다. 태워야 됩니다. 태워야 됩니다. 아, 야, 유일하게 이 부분에 틈이 있었는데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하고, 자, 이제 테란은 쓰리 팩토리까지 올라가면서 탱크 시즈 모드가 될 것 같거든요. 아, 야, 일꾼은 많이 채우긴 했는데, 어, 병력을 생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다음, 아, 그 다음 이 테란의 그 다음 진출을 한번 효과적으로 막는다면은 역전의 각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 팩토리 다섯 개까지 늘어나면서 이제는 생산 건물에서도 차이가 나죠. 아, 셔틀리버가 공중 폭사를 했기 때문에 훨씬 불리해졌습니다. 아, 육 팩토리까지 일꾼 피해를 전혀 받지 않은 테란이기 때문에 거침없죠. 지금 뭐 생산이라든가 업그레이드라든가 지금 권 팀장님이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 그 저, 저도 지금 마땅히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일단은 어떻게든 첫 진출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막아내야 되는데, 사실 탱크 이렇게 쌓여져서 나오면은, 아, 그간 앞전에서 보여줬던 라이벌 매치를 봤을 때 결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거든요. 아, 탱크가 드라군보다 더 많아집니다. 아, 게이트 두 개 확인했죠. 아, 맞으면서 뛰쳐나가는 벌처. 아, 육 팩토리가 계속 돌아가는데, 아, 뭐죠 이건? 오, scarab, scarab. 무시하네요. 아, 하나. 어, 그래도 두 기. 뭐 두 기. 지금은 프로토스 플레이하고 있는 권 팀장님이 probe 한 기 한 기가 지금 굉장히 뼈 아프거든요. 아, 요런 거 바로바로 채취하자고. 아, 지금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게이트웨이도 늘려야 되고 테크 트리도 올려야 되고, 아, 시즈 탱크가 날이 갈수록 쌓이고 있거든요.
삼령이까지. 삼령이 먹는 판단도 뭐 테란으로서는 승리를 굳히는 플레이긴 하지만 어, 프로토스 하여금 시간을 조금은 주는 플레이가 되고 있거든요. 스캔을 어디다 뿌렸죠? 아, 프로토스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 육팩토리 쭉쭉 늘어나고 있고, 와, 이거 병력 감당할 수 있을지. 탱크 한 부대, dragoon 여섯 마리에 리버 하나로 지금 모든 걸 막아야 되거든요. 와, 이거 지금 보면은 좀 권팀장님 한숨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무시무시한 군대거든요. 아, 프로토스 병력 이만큼이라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스캔으로. 이건 뭐 조일 필요도 없이 그냥 내려가면 됩니다. 리버 하나거든요. 다행히 골리앗은 없지만 아케이드를 영원 실어야 되는데 과연 아, 어이, 뭐 공업도 되고 있고. 어, 자, 아케이드 vulture 대박. 왜 안 쏩니까? 어우, 리버 잘 태웠는데 이제는 그냥 내려가면 되거든요. 그 dragoon 그냥 먹습니다. 아, 리버! 이거, 이거 어떻게 막죠 이거? 아, vulture로 가는 길 비벼주면서 마인까지. 아, 아, 마인 대박. 뭐 터지든 안 터지든 지지. 아, 그 초반에 대각 러쉬가 프로토스를 플레이하고 있는 권팀장님의 어떤 색깔이 명확하지가 않으면서 그대로 밀려버렸습니다. 일 경기 노선생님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